안녕하세요. 저는 암호화폐 지금 2017년부터 5년 정도 투자하고 있고 일반 회사 다니고 있는 30대 일반 평범한 남자 장석호라고 합니다.
<laughs> 2017년부터 암호화폐 투자 해오셨다면은 평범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일단 평범하다고 얘기한 게 일단 대부분 요즘 뭐 전문 투자자분들도 되게 많이 나오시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뭐 그런 분들처럼 능력은 없지만 저처럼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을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일반인이라고 그냥 생각하고 여기 편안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아, 네. 이렇게 또 겸손하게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제가 또 듣기로는 또 해박한 경제 지식과 함께 투자 성과도 좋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차차차 한번 이야기해 <laughs> 보도록 하죠.
네, 알겠습니다.
석호님 요즘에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워졌잖아요.
네, 네,
우선 좀 여쭙고 싶은 게 그때 2017년 당시하고 지금하고 좀 분위기가 어때요?
네. 솔직히 말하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요?
열풍은. 그러니까 그 투자에 대한 인식 자체는 좀 많이 바뀌었죠. 근데 열풍은 항상 사이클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항상 관심이 없다가 가격이 올라가면 항상 그 관심이 높아졌다가 다시 이제 조금 떨어지고 가격이 오고 하면 관심이 멀어졌다. 요거는 뭐 꼭 코인뿐만 아니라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다 그렇게 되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조금 하는 건 이제 암호화폐 그 시장 자체가 좀 더 성장했다라는 게 많이 나오는 게 요즘에 이제 뭐 은행에서도 막 취급한다는 얘기도 있고 대기업들이 진출한다라고 얘기한 것도 있고, 요즘 좀 안 좋은 일이지만 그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거기서도 나오는 게 보면은 영국에서 규제해야 된다. 암호화폐로 따로 탈세도 할 수 있고 자금을 이렇게 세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돌아갔다라는 것 자체도 있고, 뭐 우크라이나에 비트코인으로 지원금을 보낸다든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약간 위상이나 이렇게 관심이 좀 많이 높아진 것 같은 느낌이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서서 좀 인식이 바뀌었다는 건 그때는 조금 더 부정적이었고 지금은 그래도 조금 이렇게 부정적인 게 좀 거쳤다 이런 건가요?
네. 사실 얘기를 하면 2017년 때는 제가 어디 가서 투자하고 있다고 말을 못했어요.
그 정도였구나.
왜냐하면 그때 시선이 어느 정도였냐면 이거를 하면은 약간 도박하는 사람, 투기꾼, 약간 이런 사람들이라고 했는데 저는 되게 속상했죠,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구나.
근데 좀 요즘에는 그래도 어느 누구 요즘에 나 코인 투자해요, 비트코인 투자해요, 암호화폐 투자해요, 뭐 NFT 메타버스 관심 많아요 하면은 오히려 그거 잘 모르는데 설명 좀 해주실래요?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야, 그러니까 그런 좀 부정적인 그런 분위기 속에서 2017년에 어떻게 좀 입문하게 되셨는지.
네. 아, 제가 그 15년도에 회사 입사를 했어요.
<laughs>
근데 입사를 해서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막 주변에서 돈 모아야 된다, 목돈 만들어야 된다.
네. 어, 어,
그래서 이제 목돈을 열심히 모았죠. 이제 어느 정도 모으고 그 전에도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이렇게 좀 모아놓은 돈들이 있어서 꾸준히 어느 정도 모았는데 어떻게 하면 이 돈을 굴릴까, 재테크를 할까 하다가 시중에 있는 책들을 좀 많이 봤어요.
음, 음,
근데 그때 당시 분위기가 항상 예금, 적금, 아껴 쓰고 항상 이런 식으로 해라.
음, 어, 그렇죠. 음,
그리고 부동산을 꼭 사야 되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라고 했고, 근데 반대는 뭐냐면 주식을 하면 큰일 나는 것처럼 약간 분위기가 컸어요.
음. 별반 다를 게 없네요. 지금이랑. 어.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러다가 우연찮게 제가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솔직히 좀 충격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뭐 거기서 말하는 뭐 얘기, 지금 말하면 뭐 벼락부자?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뭐 부의 추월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했는데, 거기서 제가 받았던 인사이트는 아, 꼭 적금이나 예금 말고 다르게 해서도 돈을 벌 수 있구나.
음, 어,
꼭 이렇게 모으는 것만 답이 아니다.
음.
라고 했는데 이 부분은 독도 되고 약도 되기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러면 저는 뭐 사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비트코인을 우연히 알게 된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우연히 알게 돼서 좀 공부해 보니까 아, 이게 나를 인생을 역전시켜 주겠다.
음, 음, 어,
나를 부자로 만들어 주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뭔가 희망이 있어서 공부를 했고, 처음에 30만 원을 투자를 해봤어요.
어, 음.
혹시 리플 코인 아세요?
네, 리플도.
<laughs> 리플이 그때 300원 좀 넘었었는데 30만 원을 딱 투자해봤거든요.
<laughs> 어,
혹시 처음이니까.
네. 어,
근데 바로 190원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일주일 만에.
어이구. 에? 30만 원이?
그러니까 그 300원대였는데 예, 190원 정도로 떨어지니까 아, 그래, 공부를 항상 하고 하랬는데 내가 너무 했구나.
아, 300원이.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시중에 있는 책들 보고, 그때 이제 처음 유튜브도 이제 본격적으로 보면서 이렇게 하다가 했는데, 결국에 딱 보다 보니까 그때 17년 아시겠지만 조정 후에 계속 올라갔어요.
어, 아,
올라가니까 한 10월, 11월쯤부터 아, 빨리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아, 지금 안 하면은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일단 투자를 하자 했더니 좀 넣었더니 돈이 좀 벌린 거예요.
어, 어, 야, 어, 어, <laughs>
그래서 그래, 내가 맞았어. 이 생각이 딱 드니까 그때부터 그동안 모아놨던 적금, 예금 다 해지하고 다 들어갔죠.
어. 와,
그리고 어머니한테도 한 2천만 원 정도 <laughs> 돈을 좀 빌려서, 아, 왜냐면 저는 어머니한테 용돈을 계속 드렸거든요.
<laughs> 엄청 과감하네요. 예. 어,
그랬더니 뭐 그냥 어머니도 믿고 한번 해봐라, 경험 해보라고 했는데 처음엔 좀 벌었죠.
야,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아시다시피 어떻게 되셨는지는 알겠고,
음, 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또 그 코인을 한 2020년 코로나 이후 때 좀 많이 하신 것 같고 그 전까지는 또 이게 잘 모르잖아요.
네. 네. 아니요. 그때 당시에도 2017년에도 비트코인이 엄청 열풍이었어요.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왜냐면 회사 사람들이 다 하는 걸 보면은 주변에 그 정도로 저는 해서 아 이게 코인이 진짜 열풍이 엄청 심했어요.
아, 그래요? 아, 저만 몰랐구나.
농담으로 지금 뭐 강남에서 주식 얘기 안 하는 사람 없다 그랬잖아요. 그 17년도에 어떤 얘기였냐면은 커피숍에서 비트코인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없다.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현금 들고 와서 비트코인 사러 왔다.
그렇구나.
막 이런 얘기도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어, 음,
제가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한 2천만 원 정도 가니까 더 많이 욕심이 나잖아요, 사람이.
아. 잠깐만요. 2017년에는 얼마, 그때가 2천만 원이었어요.
네. 그때가 처음에 2017년 제가 1월에 한 100만 원 정도였는데 그때는 제가 몰랐고 한 5, 600만 원대부터 알다가 본격적으로 이제 한 개 한 1,000만 원대부터 해서 순식간에 그때 2천만 원에서 2,800만 원까지 갔었거든요.
어, 음, 어, 어.
한국 원화 기준으로.
와, 어마어마하구나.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2,800만 원까지 갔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2천만 원이니까 더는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동안.
음.
그러면 뭘 더 벌까 하더니 이제 알트코인도 보이는데 알트코인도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 핫했던 ICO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또 생각을 했죠.
아,
아, 이게 제2의 구글이나 여기서 제2의 페이스북이 나오겠구나. 그럼 아, ICO는 그 쉽게 말하면 IPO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혹시 ICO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어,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비상장 주식을 사는 것처럼 이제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코인으로 자금을 모집을 해서 그거를 상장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규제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그리고 사업을 그냥 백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뭐 할 겁니다.
음, 음,
예를 들어 어떤 걸 개발할 건데 우리한테 자금을 대주시면 우리가 코인을 발행해주고 이게 상장이 되면 엄청나게 가치가 있을 겁니다.
음,
라는 얘기가 했는데 그때 당시에 ICO가 또 엄청 잘 나갔어요.
음.
상장하면 기본 2배, 10배, 막 어떤 건 100배 갔다고 막 이러니까 저도 그거에서 너무 혹해갖고 그냥 무작정으로 했죠.
와, 어,
근데 이제 저도 나름 그래도 공부를 했으니까 백서도 다 읽어보고 각종 세미나, 컨퍼런스 이런 데 다 참여하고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투자를 하고 한 수십 개를 투자한 것 같아요.
어.
근데 결과는 다 망했고 딱 지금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몇 개가 조금 살아남았고 하나가 좀 크게 돼서 그래도 어느 정도 되긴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미 망했죠, 다.
다 망했어요. 어, 어,
마이너스 한 거의 그때 95%? 그러니까 왜냐면 그 상장이 안 하면은 그 이미 의미가 없어요.
어. 아,
그냥 디지털 숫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때 완전 돈을 왕창 잃고 더 재밌었던 거는 그때 저희는 이제 보통 하락하면은 뭐 10% 떨어졌어요, 50% 떨어졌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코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몇 토막 났어요.
<laughs>
<laughs> 보통 뭐 10분의 1 토막 났어요, 5분의 1 토막 났어요.
와.
10분의 1 토막이면 말 그대로 10%가 남은 거니까 90%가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한 5, 60개 정도 투자를 했었나? 그랬는데 그 중에서 지금 다 거의 다 아예 상장 자체가 안 된 것도 있고 상장되더라도 막 10분의 1, 20분의 1 막 토막난 것들도 엄청 많았고 이러다가 보니까 그런데도 제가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 투자를 했죠.
와.
하락장에서도.
아니, 그래도 나름 5, 60개면은 분산 투자를 한 건데 어떻게 그렇게 5, 60개가 다 그래요?
네.
그 중에서 한두 개는 또 살아남아서 엄청 막 1000배 수익, 10,000배 수익 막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좀 그게 2008년 금융위기 같은 거 보시면은 암만 삼성이 좋고 뭐 미국이 암만 좋더라도 한 번 무너지면 다 무너지잖아요. 코인도 똑같은 것 같아요. 한 번 무너지고 자금이 ICO가 그리고 특히 왜 그랬냐면 그 ICO 갔다가 사업을 했으면 됐는데 그냥 그 돈을 갖고 먹고 그냥 개발한다고 하다가 처음에 이제 개발하려고 하다가 돈이 이제 많이 모이니까 이거 갖고 내가 지금 팔고 떠나면 되지 않을까?
달라. 아.
뭐 사업 실패했다고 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해서 그러면서 이더리움 거의 대부분 이더리움으로 많이 모았거든요.
아.
그러다가 그때 이제 다 팔고 떠나고 이더리움이 계속 이제 나오고 하니까 시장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거의 뭐 2008년 금융위기 그 서브프라임 터진 것처럼 연쇄적으로 계속 터지고 이더리움을 이제 모은 거를 파니까 시중에는 계속 파는데 그걸 받아줄 수 있는 자금들이 없으니까 계속 무너지는 거고 이제 또 하나가 무너지면은 도미노처럼 계속 무너지잖아요.
아. 어. 어. 없으니까 계속 가격 떨어지고. 음.
자금이 없으면 예를 들어 어떤 거를 내가 또 메꾸려고 하다가 다른 코인 또 팔고 하다 보면 악순환이 계속되기 때문에 금융도 지금 똑같잖아요. 어떤 거 예를 들어 뭐 지금 러시아 같은 것도 위기가 있다고 하잖아요. 거기서 걱정되는 게 그 MSCI 지수 이번에 뭐 몇 조가 들어온다 기대감이 있는데 반대로 하면은 그 자금이 묶여 있으니까 만약 환매해달라고 하면은 돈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럼 그 돈을 다른 코인이나 다른 주식이나 자산들을 팔아서 메꿔야 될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연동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자산 시장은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때 그 공부도 좀 어느 정도 되신 상태였고 또 비트코인이나 이런 뭐 현재 봤을 때 조금 대장 코인들 그런 걸로 이제 또 공부도 하시고 돈도 버셨었는데 그런 ICO 이런 모임들을 했을 때 혹하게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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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단계가 이런 거구나를 좀 한번 처음 느껴봤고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어,
되게 잘해주세요, 가면.
아,
그리고 항상 말하는 게 되게 재밌게 해주시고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강연 같은 거 가면은 약간 이게 꼭 성공할 거고 세상을 바꿀 것 같고 이 기술이 막 그렇게 현혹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도 한참 모자랐던 거죠. 왜냐면 저 사회 경험도 없고 아까 공부를 했다고 하지만 솔직히 제가 뭐 몇 개월 한 것 같다 얼마나 알겠어요, 그거를.
어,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했고 실제로도 다단계 하셨던 분들이 많이 넘어왔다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있었고 근데 일단은 저는 후회는 안 해요.
예,
거기서 진짜 많은 걸 배웠고 거기서 이제 꼭 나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좋으신 분들도 많이 만나고 지금 인연해서 도움도 많이 받았고 조언도 많이 받고 하면서 지금도 그때 인연으로 계속 연락하고 같이 이제 의견 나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한번 크게 데이신 다음에 어떻게 이제 다시 부활을 하게 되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2018년 내내 또 ICO를 찾았죠.
<laughs> 어,
이게 근데 되게 안 좋은 게 뭐냐면
어, 음,
돈이 이제 조금씩 없으니까 거의 이제 돈 다 날리고 하니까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그 도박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이번에 한 방이면 된다.
어, 그렇구나.
똑같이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번에 하나 잘 투자하면은 나머지를 다 손실을 메꿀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18년도도 계속 그렇게 투자를 하다가 2018년 11월인가 그때 한 6,000불에서 계속 지지했던 게 한순간에 무너져갖고 한 3,000불?
음, 음, 음,
우리나라로 한 360억, 60만 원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요, 비트코인이.
어,
그때 떨어지고 났는데 그동안 투자한 것들을 보고 상상한 거 보니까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뭐 나쁜 생각까지는 안 했는데 아, 진짜 저는 그래도 빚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는데 그리고 이거 다 날릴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처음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제 누구한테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할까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화가 나는 거예요.
음,
내가 이게 실패한 거에 대해서 좀 화가 나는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왜 못했지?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라고 해서 그때부터 이제 꼭 코인만 공부한 게 아니라 자기 개발을 그때부터 처음 한 것 같아요. 뭔가.
자기계발 공부?
예. 자기 개발을 하다가 그때 이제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옆에 계신 이제 웅달리 영상을 보고 그때부터 자기 개발하고 코인 공부 매일 하고 경제 공부도 그때부터 거의 해서 하루에 그래도 자기 개발한 한 두세 시간 이상씩은 매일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아, 그 자기계발이라고 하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자기 개발 보통 대부분 많이 하시는 게 이제 독서잖아요. 저는 이제 지금도 일주일에 한 권씩 읽고 서평도 많이 쓰고 그런 자기 개발 약간 책들 많이 보고 그런 관련 이제 경제 공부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음,
코인도 요즘에 공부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영상들 찾아보면서 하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책인 것 같아요.
음,
저한테는 진짜 책만큼 좋았던 게 없었던 것 같고, 보통 책을 보시면은 자기계발책이 뭐 자기계발책 한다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어떻게 뭐 마음 챙김을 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역사 관련된 책들도 있고 뭐 철학 관련된 책들도 있고 기술 관련된 책도 있고 건강 관련된 책들도 있고 이런 책들을 그냥 꾸준히 읽었어요.
음, 음,
여러 개를.
네.
근데 읽다 보니까 처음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계속 그게 이제 모이다 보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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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때도 예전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후기 때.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요즘에 느낀 거는 그 스티븐 잡스가 connecting the dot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음,
그 점들을 이제 연결시킨다고 하는데 그거를 하면서 도움이 진짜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아,
특히 심리적인 게 진짜 많이 반영되는 것 같아요.
어떤 뭐 편향이나 뭐 이런 거에.
네, 편향이 쌓이는, 일단 첫 번째는 편향.
음,
왜냐면 보통 제가 투자한 거에 실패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너무 그쪽에 광신적으로 믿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모든 게 바뀔 거라고. 그러다 보니까 편향에 빠져서 반대 의견을 무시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점점 그쪽에 하고 정신 차렸을 때는 이미 늦었고, 그래서 저는 지금도 항상 뭐 제가 투자를 하고 있지만 요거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도 항상 봐요.
음,
물론 아직까지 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반대 얘기를 나오면은 좀 기분 나쁠 때도 있고 좀 안 받아들일 때도 있는데 그때 자리에는 좀 못하더라도 집에 가서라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요.
음, <laughs> 음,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항상 반대 의견을 꼭 보려고 하고, 예를 들어 뭐 경제 같은 것도 올라가시는 분이 있고 떨어진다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좀 그거를 꼭 말해줬던 게 뭐냐면, 제가 그때 한 카페에서 어떤 분이 그런 글을 올렸어요.
음,
아, 자기는 지금 너무 무섭다.
어,
큰일 날 것 같다, 조만간에.
음,
그걸 했는데 저는 뭐지, 왜 이런 글 쓰지?
음, 음,
지금 올라갈 건데? 이런 생각하고 댓글이 보면 뭐라고 했냐면, 아니, 그러실 거면 나가시라고, 왜 여기 와서 물을 흐리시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도 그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분은 이미 알았던 거죠.
음, 음.
이게 어느 정도인지. 근데 그런 쓴소리 하는 사람들한테 오히려 공격받고 그런 게 좀 너무 심각해요.
아, 그 카페에 글 남긴 분은 좀 좋을 때 남기신 거군요?
네. 그러니까 거의 저희 17년도에 엄청 최고점이 있을 때 너무 무섭다.
음. 아, 오히려.
예, 그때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외보다 우리나라 시세가 높은 거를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 예, 그때는 50%, 60%까지 비쌌어요.
그 한 20, 30%씩 비쌌던 그때구나. 아, 진짜요?
예.
와, 대박이다.
그러니까 2천만 원, 2만 달러까지 갔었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비트코인 최고가 2만 달러가 터치한 데가 있고 안 한 데가 있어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2,800만 원이었거든요.
음. 와, 그렇구나.
그러면은 최소 거기서 그냥 뭐 2,200만 원 잡고 하더라도 한 40%는 되지 않을까요?
이야, 어마어마했구나, 진짜.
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항상 반대 의견을 꼭 들어보려고 해요.
음.
그런 식으로 하는 거랑 그다음에 또 하나 심리 싸움.
음.
투자는 심리라 그러잖아요.
음.
제가 웅달님한테 하나 질문해 볼게요.
<laughs>
투자할 때 언제가 제일 힘든지 아세요?
투자할 때?
네.
막 하락할 때.
네, 하락할 때는 생각보다 버틸만 해요.
어. 어.
왜냐면 주변에 다 버티거든요.
어.
근데 제일 힘들 때는 언제냐면 내가 팔았는데 올라갔을 때.
<laughs>
그때는 진짜 저도 지금 아직 그거는 적응을 못해요. 내가 팔았는데 올라가잖아요?
어. 어.
그러면은 막 진짜 힘들어요.
어.
제가 이제 주변에서 요즘 보시면 좀 현금 확보를 많이 이제 하신 분들이 계세요.
야.
저희는 이제 투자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이라.
음.
그런데도 그분들도 요즘에 조금 내려갔다 다시 반등하잖아요? 그럼 못 샀다고 너무 아쉬워하시는 거예요.
음.
근데 저도 그렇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참고 견뎌야 되는데 그거를 하고 머리는 알아요. 지금 사면 안 된다고. 근데 이제 주변에서 막 올라갈 것 같으니까 지금 아니면 영영 기회가 없을 것 같고 17년도 똑같아요.
음.
그때 보면은 왜 그렇게 투기적인 심리가 강했냐면은 지금 코인을 만약에 하나 딱 사잖아요.
음.
샀는데 올라가요. 근데 제가 사려고 보고 있는데 올라가잖아요.
바로 올라가. 어.
그럼 나를 버리고 떠나는 거는 못 참아요. 진짜 사람들이.
어.
그래서 이제 투기적이게 되고 이제 그거를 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이제 마음 챙김 막 명상도 하고 자전거도 한 번씩 타고 산책도 한 번씩 하고 꼭 생각하고 막 적어보고 이런 식으로 좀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는데 그런 심리가 도움이 되게 많이 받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좀 철학?
음. 음. 어. 어. 음. 그런 것들이 음.
철학? 그러니까 되게 약간 이런 거 보면 철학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막 보면은 뭐 워렌 버핏 분들 이런 유명한 투자자들 보면 다 철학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역사, 인문, 철학 이런 거.
인문이랑. 근데 저는 그거를 몰랐던 거죠. 근데 이게 보면은 아 진짜 틀린 말이 없어요.
왜 하는지. 어.
근데 이제 사람들은 그거죠. 다 그런 얘기하면 꼰대다 막 이런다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거를 들어본 거랑 가슴으로 느끼는 거랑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다 뭐 들어본 얘기다. 뭐. <laughs> 음. 이야, 진짜 영광이다.
예.
음.
그리고 또 이제 투자를 하다 보면 되게 신기했던 게 코인 공부 그 백서 같은 걸 보는데 왜 이렇게 철학 얘기를 많이 하지?
음. 음. 음.
요즘에 보시면은 뭐 NFT 메타버스, P2E 보면은 다 세계관 얘기하면서 철학을 얘기해요. 막 DAO 같은 거.
어. 어, 다오.
그런 거 같은 거 보시면은 다 철학 얘기를 하는데 왜 이걸 철학 얘기를 하지? 그래서 예전에 제가 웅달님 영상에서 그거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음.
신입사원일수록 이제 뭐 숫자나 재무적으로 가다가 이제 경영진으로 갈수록 철학이 중요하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가 저는 진짜 공감이 됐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걸 많이 배워서 저는 개인적으로 17년도에 이후에 18년도에 19년도까지 엄청나게 힘들긴 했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는 진짜 언제 한번 경험해보지 못한 값진 경험?
음. 어. 어.
오히려 그때 돈을 많이 안 벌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고 성장하는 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어. 혹시 뭐 대략적으로 좀 어느 정도 성과가 났는지 좀 이야기 공개 가능 수준 안에서.
네. 그러니까 돈은 솔직히 저는 뭐 여기 엄청 자산 투자하시는 분들 많은데 돈은 금액보다는 일단 원금 회수는 원금 투자한 건 당연히 회복했고 그것보다 한 최고점이었을 때는 거의 그거에 한 5배 이상 갔다가 물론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해서 작년 이제 12월에 딱 제가 이제 직장인이잖아요.
어.
그럼 지금까지 꾸준히 적금 들고 모았을 때 어느 정도 모았을 거다라는 돈만 빼고 원금은 빼놓고 지금 나머지 금만 투자하고 있고 요즘에는 조금 많이 떨어져서 그때만큼 하진 않았지만 저는 그래도 올해 이제 계속 모아가면서 하다 보면은 다음 사이클에는 저번에 이제 실수를 좀 더 보완하고 그런 걸 하면 더 큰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 그러면 앞으로도 괜찮게 보시는 거예요?
일단은 제가 지금 좀 좋은 측면이 있고 나쁜, 장기적으로 보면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장기라는 거는 최소한 2, 3년은 봐야 된다라고 하고,
음. 어. 어. 2, 3년이면 뭐 장기도 아니네.
근데 그게 그 옛날에 그 짤 보셨어요?
<laughs> 음.
여기 점이 이렇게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달려 여기서 여기 목표를 가는데 그냥 봤을 때는 이렇게 그으면 갈 것 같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기 보면은 중간에 골짜기도 있고 막 이렇게 빠졌다가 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 특징이 반감기란 게 있어요.
어. 어.
4년 주기란 게.
음.
4년 주기가 있는데 항상 그러니까 비트코인 반감기가 어떤 거냐면요.
음.
비트코인을 저희가 이제 채굴한다고 하잖아요. 이제 처음에는 이제 50비트.
음.
2009년도 이제 나왔을 때 한 번 보상할 때 50비트였다가 이제 4년이 지나서 반감기가 되면은 이제 절반으로 줄어요, 채굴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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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25개. 그 다음에 12.5개, 지금 6.25개거든요.
음. 음.
마지막 반감기 2020년도예요.
네.
그 반감기 다음에 엄청나게 오르거든요, 비트코인이 항상 지금까지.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초적으로 그 사이클을 봤을 때는 항상 올라갈 거고, 그 항상 급등 뒤에는 엄청난 하락이 항상 왔었고, 저도 그것 때문에 지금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 다만 여기서 좀 이제 반대 의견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시장 상황 아까 달라진 게 무엇이냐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전처럼 4년 주기랑 똑같이 갈 수도 있는데, 반대의 경우에는 이제 기관들이나 제도권에서 수용을 하게 되면은 반대로 크게 올라갈 수도 있다.
음. 음. 헉, 더 빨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액 현금화하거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로 항상 일정 부분 코인을 갖고 있고 그런 식으로 계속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진짜 만약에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지금 현물 ETF 이제 비트코인 지금은 선물 ETF만 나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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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거부당했죠, 현물은.
네, 현물은 이제 계속 연장되고 거부당하고 있는데 현물은 비트코인을 직접 사야 돼요, 기관들이. 그러니까 수요가 있으니까 그거는 엄청난 호재라서 엄청 오를 수도 있고 다른 뭐 통과는 되죠.
엄청난 호재죠. 아, 그것도 통과될 거라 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은 아니라 이거죠.
지금은 아니라고.
지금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규제가 좀 커요. 그러니까 그 현물 ETF를 하려면 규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봤을 때 규제도 아직 안 나왔어요.
그렇죠.
근데 규제가 뭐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고 대통령령이 이제 나온다. 이제 규제안이 나온다.
규제안 나온다.
막 이러고 이번에 영국도 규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규제가 뭐 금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좀 센 규제면은 엄청나게 크게 하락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발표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장기 투자하신다고 해서 꾸준히 사 모으는 건 좋지만 너무 성급하게 지금 투자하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얘기해보고.